오늘 마태복음 칠백칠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 저거 삼십칠, 삼십칠, 칠칠칠입니다. 그들은 거기 앉아서, 그들은 누구냐면 로마 군인들이에요. 로마 군인들이 거기 앉아서, 자, 이제까지는 서가지고 예수님을 제비를, 옷을 제비를 뽑았어요. 누가 뭐 많이 옷을 많이 받았겠죠? 그리고 이제 끝났어요. 이제 뭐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앉아서 그분을 지켰습니다. 지키다. 여러분, 로마 군인들이 일은 다 끝났어요. 예수님을 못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대를 매달아서 세웠고, 그리고 이제 땅, 판 땅에다가 심어가지고 예수님 지금 달린 상태예요. 근데 뭐예요? 지켰으면 뭐예요? 왜 지킬까요? 왜 지킬까요? 보호하려고? 아니에요. 혹시라도 누가 다시 장대를 빼가지고 눕혀가지고 못을 빼가지고 시신을 들-, 시신 아니죠. 들고 가면 살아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로마 군인이 옆에서 지킨 것은요, 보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데 죽을 때도 뭐예요? 옆에서 지금 기다리는 거예요. 죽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 쉽게 말하면은. 그리고 아무도 그걸 방해하지 못하는 뭐예요? 못하도록 지키는 거예요. 자, 세 명의 강도가 있었죠. 바라바 포함해서. 바라바가 살려놨죠. 그럼 뭐예요? 예수님하고 가운데 있고 양쪽에 이제 강도들이 있는데, 자, 그들이 지금 뭐예요? 만약에 그 가족이라든가 친구나 형제들이 뭐예요? 막 로마 군인을 때려잡고, 그리고 이제 십자가에서 박힌 걸 보고 이걸 땅을 파가지고 다시 누여가지고 못 빼가지고 가면은요, 여기 상처 남은 나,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군인들이 이걸 못하게 뭐예요? 지킨 거예요. 누가 지금 건드려 안 건드리나. 물론 로마 군인 무서워서 아무도 건드리지 않았지만 혹시라도 군중들이 수백 명이 와가지고 로마가 싸워가지고 죽인 다음에 말이죠, 훔쳐지는 겁니다. 언제, 얼마나 가능한 겁니다. 몸매 죽인 게 아니기 때문에, 죽인 게 아니기 때문에 뭐예요? 얼마든지 가능해요. 그래서 십자가형은 가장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가장 극악한, 극악, 극악, 극악한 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십자가형은 당시 많이 행한 그런, 아, 처형인데 가장 극악무도한 사람에게 주는 형벌이에요. 왜? 쉽게 죽으면 죄를 한번 지을 수 있습니까? 그렇잖아요. 우리가 내가 누구를 죽였으면 나도 그냥 딱 죽으면 나도 편해. 근데 그게 아니에요. 누구 죽이면 뭐예요? 십자가 고통을 당하면 끔찍해서 안 하는 거, 그거를. 형벌은 뭐예요? 형벌은요? 형벌은, 형벌을 주는 목적은요, 그 일을 함을 통해서 결과로서 보여줘가지고 두려워서 안 하게 만드는 게 형벌이에요. 가장 큰 형벌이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왜? 이것은요, 삼 일 동안 걸려 있습니다. 걸려 있어요. 삼 일 동안. 보통 삼 일째 죽어요. 왜 죽느냐? 탈수로. 계속 손과 발에 피가 나거든요.
탈수 죽어요. 탈수로. 그런데 지금 로마 군인들이 지금, 군인들이 지금 그걸 지킨 이유가 뭐냐? 지금 죽을 때 기다리, 기다리, 죽을 때 기다리는 거예요. 죽을 때까지. 그게 뭐예요? 못 건들게, 못 건들게 지금 방어하는 거예요. 자, 누구에 대해서? 그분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지금 죽기를 기다리며 보여준 것이 그들의 임무라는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이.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은요, 불신자들은요, 마귀들은요, 마귀들은 우리 크리스천이 망하기를 항상 기다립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두 세력이 있는데, 하나님 자녀와 안전이 있는데, 안전은 늘 망하기를 기다려요. 저거 언제 망하나? 저거 언제 쪽박차나? 기다립니다. 그리고 고통을 당하면 고통이 언제 계속 유지되느냐 뭐예요? 기다립니다. 여러분, 크리스찬이 다윗이 많은 고통을 당했죠. 다윗이. 다윗의 아들에게 쫓기고 서로 쫓겨다닙니다. 이게 크리스찬의 모습이래요. 계속 공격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그리고 또 아내가 예수 믿으면 아내를 핍박합니다. 끝까지 핍박하는 거예요. 언제 교회를 안 가나 핍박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영적으로 많은 전쟁이 이루어지는데 불신 세대도 계속, 계속 뭐예요? 계속 믿음에 있는 사람들이요, 계속 공격하는데 끝까지 하는, 끝까지 하는 거예요. 이제 가면 되잖아요. 안 가요. 안 가요. 죽을 때까지 안 가요. 지키는 거예요. 임무를 완성합니다. 여러분, 군인 누굴까요? 군인들은요, 마귀의 밑에 있는 쫄따구 엄밀하게 해요. 사실은 로마에 있지만, 다시 말하면 영적인 세계에서 말이죠. 지금 옆에 예수님의 어머니나 제들이 있었어요. 이러면 누구, 누구예요? 예수님의 살기를 기다리죠. 옆에서 보시면, 보면서. 군인들은 뭐예요? 죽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서요, 항상 두 가지 형태가 나타나는데, 이면에서 핍박자가 있고요. 반대로 뭐예요? 옹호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핍박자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데려가십니다. 여러분, 예수를 핍박하면 하나님이 데려가세요. 그리고 그 민족이나 가족이나 또는 그 주변을 다 멸절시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처럼? 바로처럼. 바로는요, 예수 핍박자죠. 그가 위사가 있어요. 똑같아요. 로마 때나 바로 때나 핍박자예요. 근데 뭐예요? 그들이 거듭날 때 뭐예요? 다 죽었어요. 다 죽었어요. 홍해 밑에 다 깔려 죽었습니다. 여러분, 불신 세력은요, 결국은 드러납니다. 무엇이냐? 심판으로 드러납니다. 지금 여기 지키는 군인들 어떻게 군인들이요? 군인들이 제가 볼 때는 인생이 패가망신했을 것입니다.
아, 나 그때 어쩌게 배치, 배치 받은 건데 재수없게요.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배치 받아도요, 예수님께서 핍박자는요, 결국은 그 임무를 담당하기 때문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연극배우로서 더 큰 진노가 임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이 군인들이 지옥에 있을 텐데 군인들의 가족, 밑에 사람들 다 형편없을 것입니다. 왜? 이들은 국가의 지령을 받았지만 말이죠. 그리고 로마의 지령을 받았지만 말이죠. 핍박받지만 뭡니까? 지금 핍박하는 핍박자이기 때문에 뭐예요? 그들은 완전히 끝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아, 나 어쩔 수 없는 입장인데 관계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가만둘 줄 않습니다. 그 사람을 심판하십니다. 대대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은요, 열받으면요, 그 사람만이 아니에요. 주변도 다 심판해요. 주변까지도. 가족은 한 명이 안 좋아. 가족을 다시 하나님 심판해버립니다. 다 날려버립니다. 가족까지도. 뿐만 아닙니다. 그 부모도 날리고 부모까지 날리고 부모도 날려버려요. 부모도. 자녀, 부모 다 날려버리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는요. 열받으면요. 여러분 세상에도요. 삼자가 있어요. 삼자자가 있어요. 그 손자까지, 다, 손자까지 세상에서도요. 왜냐? 그게 분노예요. 여러분 지금 군인들이요. 지금은 실제로 웃으면서 막 웃을 거예요. 술 마시고 막 그러면서 싸울 거예요. 하지만 뭐예요? 이들은 핍박자이기 때문에 이들의 운명은 뭐예요? 비참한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크리스찬을 핍박하는 사람들이요. 잘 들으십시오. 여러분이 천국 지옥에 들어가서 고통당하기 전에 이 땅에서도 삼족이 멸해집니다. 여러분의 부모, 자녀, 아내 다 끝나버립니다. 심판은 무섭습니다. 보십시오. 진짜가 아닌가를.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무조건 우호자가 되어야 되고 옹호자가 되어야 돼요. 지금 상대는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상대가 지금. 예수님을 거부한다. 그 뜻을 거부한다. 그것은요, 죽기로 작정한 거예요. 작정한 거예요. 죽기로. 여러분, 지금도 누가 가장 무식한 사람이냐? 공사가 싸우는 사람이 아니에요. 누가 가장 무식하냐? 하나님과 싸우는 사람이 하나님하고 싸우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싸우면은요, 가만 안 둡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저희 교회에서 치리하죠. 치리 왜 합니까? 하나님과 대, 하나님과 대항하기 때문에요. 어, 그래서 없는데요? 하나님 뜻에 대해서 대항하면 대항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뜻이 있어요. 그 뜻에 대항이 뜻에 대해서. 여러분, 하나님 뜻에 순종해야죠. 대항을 해. 뭐예요? 하나님과 대항하는 거예요. 하나님 눈에 안 보이죠?
여러분, 우리가 회사에서 사장의 어떤 명령이 있잖아요. 근데 안 해. 뭐예요? 사장한테, 사장한테 대항하는 거예요. 뜻에 안 하면. 본도도에서 대항하는 거래요. 하나님께 대하면 하나님께 대항하는 건데 지금 이렇게 교회 내에도 대항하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확 엎어버립니다. 인생에 대해서. 여러분, 특히 저희 교회는 더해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저희 교회에서도 많은 일들이 진행되죠. 잘하는 사람에게서는 축복을 주시고 세워주시고, 못할 때 뭐예요? 하나님께서 쫓아내주시고 버리시고, 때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경고를 매기시고, 그때 경건해야 됩니다. 두려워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가만둘 줄 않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성관에게서 우주 주인이신데 가만두겠어요? 자기 아들 예수님께서 돌아가는데 앞에서 끼고 웃고, 웃고나 있고 희롱이 나왔고 뭐예요? 그 다음 뭐예요? 죽기를 기다리는데 가만두겠습니까? 그 삼족을 멸해버리죠. 멸해버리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잘못하면은요, 이런 말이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 부모, 주변 다 날려버리십니다. 여러분, 그거 본인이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영적인 세계가요, 실제 존재하는 세계입니다. 이건 가상의 시나리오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 영계는요, 실제 세상이에요. 천국 있고요, 지옥 있고, 하나님과 마귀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없으면 제가 이거 안 합니다. 저는 과학자예요. 저는 이것을 뭐 성경 연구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저는 과학자입니다. 존재하고 있는데 실제로 제 삶을 통해서 수없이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적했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수없이 보았어요. 지금도 우리 사복음교회에서는요, 일이 진행되고 있어요. 가만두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 모든 씨를 말려버릴 겁니다. 그리고 협조된 사람들도 가만 안 둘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 나는 그때 모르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 알고 합니까? 이 사람들이? 이 사람도 모르, 이 사람도 모르고, 이 사람도 모르고, 이 사람들도요. 누가 군인인 거 그거 알고 합니까? 모르고 해요. 하지만요, 가담 것만으로 큰 형벌이 되는 겁니다. 가담자들은요. 여러분, 가담 것만으로도요, 큰 형벌이 돼요. 우리는 절대 어둠의 세력에 가담, 가담되면 안 됩니다. 재수없는 게 아닙니다. 어둠에 가담이 되면 안 돼요. 어둠에. 착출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어둠 세력에. 반대 어둠입니까? 빛의 세력에 착출돼야 됩니다. 성교서로 착출이 돼야 되고 은혜로 착출돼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어둠의 세력에 가담되는 거예요. 물론 자기 의지가 아니지만은 거기서 안 될수록 미리 준비해야죠. 미연에. 쉽게 말하면 함정에 빠진 게 잘못된 거예요. 안 빠지면 되는데. 왜 함정에 빠집니까? 잘못 함께 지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제 말을 엄히 들으십시오. 어둠의 세력에 일하는 데 중점에 가까운 사람들은요, 같이 나쁜 사람인 거 아셔야 돼요. 누구든지.
정상이 아니래도요. 어둠의 일에 협, 협조되면 안 됩니다. 같이 어둠의 세력이 큰 마귀의 역사에 있는 거예요, 그게요. 성역사 뭐예요? 성역사 뭡니까? 성역사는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가담되는 게 성역사고요. 마귀 역사는요, 마귀의 뜻을 이루는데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예요. 가면 뭐예요? 그건 마귀 역사에 있는 거예요. 직분이 전도사 뭐하고 직분이 목사 뭐합니까? 마귀 뜻에 가담되는데. 이해되십니까? 지금 군인들은 뭐예요? 마귀의 큰 카톨릭 뜻에 함께하는 거예요. 큰 죄 없어요. 그게 큰 죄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가 제일 중요합니다. 빙에 빙. 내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 뜻의 가운데 있느냐? 내 뜻 가운데 있느냐? 마귀 뜻 가운데 있느냐? 그 가운데 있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늘 영적인 으로 깨어서 근신해야 됩니다. 내가 어디 측에 있느냐가 인생을 좌우합니다. 결정 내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죽고 싶으면 마귀 쪽에 가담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가만 안 둘 겁니다. 바로 죽여버리십니다. 그리고 그 죽이는 것이 그 사람 때문만이 아니라 옆에 다 죽여버려요. 하나님께서. 제가 간증 때 많이 해놨죠. 그것은 백분의 일도 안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안 좋기 때문에 블로그에서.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 원하시는 길을 안 가고 딴 데 간다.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보여주십니다. 죽음으로 보여주시고 질병으로 보여주시고 재난으로 보여주시고 보여주십니다. 그때 가서는요, 그때 몰랐을까 하고 한탄하는 거예요. 저희 교회 저를 좀 의심하다가 어, 돈섭에 계시다가 이제 드디어 지금 성전을 계신 분이 계신데 이분은 지금 많이 그 좋아하셨어요. 그래서 이제 어, 저를 믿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니 거기 목사 안 믿는 사람도 교회 다니는 그렇게 합니까? 아니에요. 깊은 내면 세계에서. 여러분, 이 내면이 이 중요한데 한 달 동안에 많이 바꾸셨어요. 그래서 이제 사복교를 믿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남편분도 더 믿게 되고 아주 좋아졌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어둠의 세계에 끌려가면 내가 압니다. 한 사 개월 전인가, 지금 일월달이니까 한 삼, 사 개월 전에 어둠에게 붙었었어요. 너무 가슴 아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파, 아파, 아파가지고 많이 여러 번 이제 뭐 금식 선포하고 했는데 간신히 살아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하면서 좋아졌는데, 여러분, 냅두면 냅두면 같이 지옥 가는 거예요. 본인은 몰라요. 눈이 어두워서. 이제 알겠죠, 이제는. 여러분, 이, 이 세계 말이죠. 항상 빛과 어둠이 공존하는 게 이 세상이에요. 근데 안 보여요, 그게요. 그러다가 뭐예요? 나중에 철들면 아는, 아는, 철들면 아는 거예요. 네, 철이 좀 들었어요.
이제 오늘도 세 번째 불에 대한 그 예언이 나, 나가는데, 여러분, 여러분께서 영의 세계를 눈을 뜨시면은요, 이 세상에 믿을 사람 없고요, 믿을 사람 없어요. 영적인 세계에서는요, 조심해야 됩니다. 한번 내가 어둠에 맞물리면요, 그냥 빠져나가서 그냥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께서 한번 가다가 나쁜 블랙주랑 같이 한번 하루, 하루 나가보세요. 하루, 하루만 나가보세요. 뭐 합니까, 나중에? 맨날 껌 씹고, 담배 피면서, 술 마시면서 같이 삥이나 뜯고 있고 이상한 차 오지 않습니까? 똑같이 여러분, 우리, 우리, 우리 영이요. 내가 선량한 사람 밑에 있어야지 좋은 일 가죠. 밑에 보면요, 같이 합세해가지고 악을 행하는 거예요. 아, 악을, 악을 행하는데요. 하나님이 미워하면 악입니다, 모든 게. 하나님이 정의예요. 하나님이 주관이고. 여러분, 우리는요, 이 십자가 옆에 있는 군인들처럼 말이죠. 비록 어쩔 수 없지만 말이죠. 어쩔 수 없지만 역시 뭐예요? 심판 가운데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다는 말로 여러분을 변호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빛 가운데 있지 않으면요, 다 어둠이며 어둠에서 행한 모든 일들은요, 다 드러나며 심판이 이어되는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